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수입니다. 고수고수 고고고! 신나 신나! 또 치팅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. 오! 살을 질러! 저번 달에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먹고 싶었던 메뉴였거든요. 배떡. 브이로그에 배떡이 먹는 장면이 나왔는데 많이 안타까워 하시더라고요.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그렇게 먹었어? 이런 댓글이 달려가지고 제대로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배떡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나도님이 영상을 올리셨는데 이거랑 완전 꿀조합이라고 자메이카통다리를 글쎄 배떡하고 같이 먹지 않았겠습니까? Oh my god. 맛 상상되는 거 알죠? 진짜. 내가 진짜 측정만 하면 이거 먹으리라 했던 게 바로 이 조합입니다. 좀 근데 가격이 배달비까지 해서 얘도 이만 원대, 얘도 이만 원대, 합쳐서 사만 원대. 그래도 맛있으니까 용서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배떡은 누들 밀떡이래요. 그때 남자친구랑 같이 먹었는데 저는 떡 취향이 그렇게 확실하진 않거든요. 근데 남자친구가 쌀떡 좋아해서 쌀떡 시켰던 건데 이 누들 밀떡이 국룰이라고 해가지고 누들 밀떡으로 시켰고, 보통 맛이고 비엔나 다섯 개 추가, 모짜렐라 치즈 추가, 분모자 추가, 중국당면 추가. 분모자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과감하게 분모자를 시켜봤고요. 빨리 먹읍시다. 이 치즈! 치즈가 근데 이게 식힌 게 좀 돼가지고 치즈가 좀 굳었어. 아하! 약간 치즈를 풀어줘야겠다. 미쳤다리. 너무 맛있겠다. 근데 뭐 국수 같아. 뭐 면을 추가를 많이 해가지고. 이 찌글찌글한 소리를 들려드려야 돼. 와, 자메이카통다리. 와우. 중국 당면이랑 분모자랑, 어우, 다 튀겨. 밀떡. 나 생일 같아. 음. 이 배떡 로제 떡볶이는 안 매워서 좋아요. 음. 맛있다 이거. 음. 맵찔이들에게 정말 환영받을 만한 음식이에요. 분모자.
음. 음. 이건 되게 떡 같네. 음. 나 진짜 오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나 진짜 오늘만을 기다려왔단 말이야. 아, 분모자가 제가 먹었던 분모자랑 좀 다르게 떡 같은 분모자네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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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떡이냐 쌀떡이냐, 저는 밀떡이 좋은데 솔직히 저는 입맛이라는 게 찍먹 아니면 안 돼, 부먹 아니면 안 돼, 밀떡 아니면 안 돼, 쌀떡 아니면 안 돼, 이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만약에 그런 주장을 하는 상대방이 있다면 상대방의 의견에 따라주는 줏대가 없는 거죠. 그럼에도 저는 밀떡이 조금 더 좋은 편인데 너무 맛있네요. 음. 어, 나 썸네일도 안 찍고 막, 막 먹고 있었어 나. 베이컨이랑 밀떡이랑 치즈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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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제 떡볶이에는 치즈는 추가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맵지 않기 때문에. 왜 양이 안 주냐? 분모자가 되게 떡 같아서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주원아, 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지금 자메이카통다리가 식고 있잖아. 국물도 쫄아들고 있잖아. 네가 찍어 먹을. 얼른 찍어. 음. 음. 자메이카통다리 맛에서 크게 변화하는 맛은 아닌데 잘 어우러지는 맛이에요. 음. 파티팩이네 이거 완전.
음. 아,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먹어야 돼서 정신이 없네요. 천천히 천천히. 음, 얘를 먹으니까 얘가 안 매워요. 얘 좀 덜 매운 부분을 충족시켜준달까? 얘를 먹다가 얘만 먹으면 허전해요. 음. 비엔나를 추가하길 잘했군. 전 분모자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분모자는 너무 커서 몇 줄 먹으면 배가 금방 불러요. 음. 분모자를 할 거면 분모자를 하고 밀떡을 할 거면 밀떡을 하고. 저번에 원주에서 먹었을 때는 되게 조그만 그릇이 왔거든요. 그래서 되게 엽떡이랑 다르게 엄청 적당히 온다, 좋다 이랬는데 아니었네? 보통 맛을 시키면 안 맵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. 약간 좀 어떻게 보면 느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, 먹다가. 그럴 때 얘를 먹어주면 끝장나. 바로 그걸 노리신 것 같아요, 나도님이. 음, 나도님 너무 사랑스러워요. 음. 베이컨을 하나 톡 올려서 매콤함이 딱 적당해요, 얘랑 먹으니까. 음. 진짜 배 와장창창 불러요, 지금. 그냥 배부른 것도 아니고 와장창창창.
발레가 계속 하고 싶긴 해.
나약한 모습 보이지 말라고! 일, 이 인분 먹었을 때 양이 딱 적당해가지고 뭐 내가 이번에 시켜 먹으면 딱 반 남겠네, 엄마 아빠 주면 되겠네 생각했는데 사 인분 남은 것 같은데? 저는 분모자보다는 중국당면.
쫄깃쫄깃하잖아요. 식감으로 먹는 음식이잖아요. 떡이랑 당면 이런 거는. 그래서 그런지 뭐 이런 걸 두고 진짜 먹는 거에 흥미 잃었다 그러는 건가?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특별한 극찬이 안 나와요. 그냥 쫄깃쫄깃하네. 소스가 맛있네. 이 정도? <laughs> 슬쩍 자메이카통다리가 하나였던 척. 좋아. 아우, 요즘 음식들이 다 비싼데 양도 많이 줘가지고. 아, 배떡 이거 최소 세 달짜리다. 세 달은 생각 안 날 것 같아. 아, 입맛 떨어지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, 고수님. 제발 그만 좀 하세요. 장갑을 왼손에 끼고 왼손으로 치킨을 먹는 거냐. 그리고 여기에 떡을 이렇게 쫙 올리면 쫄깃쫄깃한 치킨이 완성되겠지? 음. 분모자 하나 먹고 끝내야겠다. 어쩔 수 없어. 그러니까 분모자를 추가하면 일 인분이 더 추가되는 거고 당면 추가하면 또 일 인분이 추가되는 건가? 와. 진짜 한창 분모자가 유행할 때 제가 브이로그에서 분모자를 먹어보았습니다 이러고서 딱 먹었는데 너무 별로여가지고 그 이후로 막 분모자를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이 막 먹고 음, 맛있어 막 이러는 게 공감이 진짜 일도 안 되고 거짓말 아니야? 막 이러면서 진짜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 음, 막 이러고 봤는데 가래떡이랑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요. 가래 밀떡 같은 느낌? 맛은 있네. 사만 원 중에 나 지금 한 육천칠백 원어치 먹은 것 같다. 음. 어. 절대 먹방 유튜버분들은 하지 않는 소화용 수다 타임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, 여러분. 최근에 댓글 보고 알았거든요. 입덕 부정기라는 단어가 있다는 걸. 근데 저는 떡볶이에 대해서는 되게 입덕 부정기였어요. 말 그대로 입떡 부정기. 제가 도도랑 엽떡을 되게 자주 먹었었는데, 그리고 먹방에서도 떡볶이가 되게 은근히 나왔었어요. 근데도 저는 제가 계속 말하는 거죠. 사실 떡볶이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떡볶이를 되게 자주 먹는 거예요. 지금 거의 인생의 반 이상을 입떡볶이 부정기로 살고 있었는데 아니었어요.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거 먹고 싶다 계속 생각났던 게 떡볶이였어요. 이 개월 차 했을 때 측정하고 나면 뭐 먹고 싶어? 라고 물어보니까 했던 말이 곱창 떡볶이가 너무 먹어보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. 닭발이나 뭐 김밥이나 치킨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스쳐 지나가면 음, 맛있었지, 먹으면 맛있지, 그냥 이 정도인데 떡볶이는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냥 저건 먹어야 돼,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 바로 떡볶이라고 내지르는 걸 보고 나는 떡볶이를 좋아했구나. 나는 입덕을 했구나. 왜 그동안 떡볶이를 좋아한다고 얘기하지 못했을까? 이런 바보. 베이컨 어딨냐? 알죠? 여러분. 엽떡 시키면 엄마 아빠가 엄청 싫어하잖아요. 지금 저의 두려움이 바로 그 두려움이에요. 부모님은 이런 걸 떡볶이로 보지 않아요. 왜 너는 칼로리가 높은 음식으로 태어난 거야? 왜 너는 대부분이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음식으로 태어난 거니? 왜 너는 항상 그렇게 멀리서 짝사랑만 해야 되는 그런 존재인 거야? 딱 그 정도 양 먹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밥 한 그릇에 가득 담아준 떡볶이랑 자메이카통다리 하나. 내일부터는 또 평범한 저의 일상이 계속 되겠지만 이런 음식들로 조금이나마 특별해졌던 것 같습니다. 우리 고참들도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고생했어 다이어트. 이거 먹은 기억으로 힘내자. 양 많은 떡볶이의 숙명, 재탕. 닭고기 같이 먹었잖아요. 자메이카통다리. 그냥 뜯어서 넣었어요. 음, 맛있어. 치즈와 소스가 이제 한 몸이 돼가지고 그냥 소스가 늘어나는 느낌? 음.
음, 더 맛있는데 어제보다. 언제까지 익히면 되냐면 딱 분모자를 먹어봤을 때 됐다 싶으면은 다 익은 것 같아요. 이컨 이컨 베이컨. 닭고기 어디 갔지? 닭고기 되게 많이 찢어놨는데? 이게 색깔이 워낙 진하다 보니까 안 보여 뭐가 뭔지. <laughs> 음. 아, 엄마 아빠는 가래떡인 줄 알았겠다 그냥. 맛있다고는 했는데 한번 팬에 볶아 먹으라고 얘기했거든요? 안 볶아 먹은 것 같아. 자메이카통다리 하나씩 먹고 배불렀다고. 닭고기. 자메이카 닭고기 자른 거를 넣어서 음. 물론 자메이카 통다리를 들고 이렇게 막 먹는 게 더 보기 좋겠지만 맛이나 편리함에 있어서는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낫네. 우유를 넣어서 매콤함이 더 없어지면 어떡하나, 원래도 치즈 때문에 없어졌는데 걱정을 했는데요. 자메이카 통다리에 있는 매콤함이 배어 나와가지고 딱이에요. 음. 그래서 이 당면이랑 이런 게 다 잘려있어. 엄마 아빠가 잘랐나 봐. 이거 봐. <laughs> 진짜 어제보다 더 잘 먹는다. 배고파서 그런가 봐요. 메추리알 하나 있어. 뭔가 지금 얼굴 상태도 그렇고 지금 먹는 거 상태도 그렇고 비슷하네. 내추럴하네. 음, 계란 맛있어. 진짜 어묵인 줄 알았나 봐 이거 중국당면. <laughs> 다음에 또 시킨다면 일단 분모자 빼고 중국당면도 빼고 누들면에 소세지 추가, 메추리알 추가, 치즈 추가 안 하고 튀김을 시킬 것 같아요. 차라리 핫도그나 핫도그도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의 추천을 실망을 한 건 아니거든요. 다 맛있는데 단지 양이 너무 감당할 수 없이 많아져.
계속 싸. 근데 어떻게 이 떡볶이는 채소가 하나도 없냐? 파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없어, 아예 없어. 그 말은 즉슨 버릴 게 없다는 것. <laughs> 음. 여자의 남자친구가 치팅하니까 좋아? 이래서 좋은데 치팅을 하면 한 가지 교훈이 있다. 난 어차피 무지막지하게 많이 먹을 거야 하고 시켜도 그거 다 맛있게 먹지도 못하는 하찮은 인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대지 말자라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깨우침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라고. 아주 소중한 시간. 어떻게 보면 이 치팅이 입을 터지게 할 수도 있는데 더 절제를 하게 만드는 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깔아놓고 할 얘기는 아닌데 내 적당히가 어딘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계속 치팅이 막 며칠, 몇 주 이렇게 되면은 위가 늘어나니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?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. 마지막 한 숟가락. 진짜 다 먹었어요. 없어요, 이제. 음, 맛있다. 내일부터는 이런 거 먹을 거예요. 행복했다. 진짜 안녕.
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